안녕하십니까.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 시작합니다. 지난 토요일 호주 총선에서 자유당이 패배한 후 일부 호주인들은 퇴임하는 스코트 모리슨 총리가 호주 역사상 최악의 총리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콧 모리슨이 이끄는 자유당은 노동당에 패배했고 안소니 알바니스가 호주의 삼십일 대 총리가 됩니다. 알바니스는 총선에서 승리한 후 연설을 통해 호주인들이 변화를 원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의 제신다 아던 총리는 안소니 알바니스와 호주 노동당의 승리를 축하했습니다. 알바니스는 이번 선거에서 승리함으로써 거의 십 년에 걸친 보수연합의 통치를 끝내게 됐습니다. 제신다 아던 총리는 알바니스와 따뜻한 대화를 나누었다고 말하고 곧 알바니스와 공식적으로 만나기를 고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총선에서 승리한 알바니스는 이민을 포함한 주요 문제에 대해 자유당보다 더 부드러운 입장을 취하고 있고 지난 스콧 모리슨 정부가 오백일 명의 뉴질랜드인을 추방하려는 시도에 반대해왔습니다. 호주 총선과 관련한 재미있는 소식입니다. 수백 명의 호주 시민들이 지난 이십일 일 바지를 입지 않고 투표장에 나타났습니다. 호주 수영복 브랜드인 버지 스무글러는 지난주 초 소셜미디어를 통해 시민들에게 바지를 입지 않고 투표할 수 있는 법적인 권리를 행사할 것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 수영복 회사는 바지를 입지 않고 투표하고 그 사진을 게시하는 모든 유권자들에게 무료로 수영복 한 벌씩을 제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뉴질랜드는 솔로몬 제도로부터 중국과의 안보협정에 대해 아직 실질적인 답변을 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솔로몬 제도는 중국이 솔로몬 제도에 경찰과 군인을 배치할 수 있다는 내용의 협정에 서명했지만 솔로몬 제도는 아직까지 이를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의 협정이 지난 삼월에 유출되자 뉴질랜드와 호주 정부는 크게 놀랐고 제신다 아던 총리는 이에 대해 심각하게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나나이아 마후타 뉴질랜드 외무장관은 거의 두 달이 지난 지금까지도 솔로몬 제도로부터의 실질적인 답변을 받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마후타 장관은 태평양 지역의 안보 문제는 태평양 지역 국가 포럼에서 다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다녀온 손호현 대사모 회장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자유가 너무너무 좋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취임식장에 차례대로 순서대로 왔고, 행사 당일날 저도 이제 취임식에 공식 초청받아서 갔는데 정말 무지개가 딱 떠 있는 거예요. 이번에 참 짧지만은 공식 초청받고 다음날 이제 총리 만찬까지 가서 우리 저 자유신문 발행인으로 우리 저 외교부 신임 외교부 장관한 박진 외교부 장관이죠. 그분한테도 이제 뉴질랜드 변방의 작은 나라지만 우리 교민 숙원 사업인 오클랜드 분관을 총영사관으로 좀 승격시켜달라고 요청은 하였습니다. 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우리 자, 자라나는 젊은 청년들이 대한민국하고 어떤 대한민국에 진출하려고 하는 청년들이 많잖아요. 사실은 그 중에는 영주권자도 있고 뭐 시민권자도 있지만 그런 가교 역할을 한번 실질적으로 어, 했으면 합니다. 오일팔 그 광주 부분의 운동이 정말 나라를 위해서 그런 좋은 운동이었다고 하면은 광주시장이 아니라 이제는 그거를 보훈처, 보훈처 장관 임명됐더라고요. 보훈처가 그 국가의 유공자를 관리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티비에서 보시는 그 자유가 서른다섯 번 하셨다 그랬잖아요. 저는 그게 갑자기 가슴 속에서 나오는 그 뭉클함이 느꼈던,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거기 많이 오셨던 분들이 아마 그 뭉클한 가슴을 느꼈을 거라고 저는.
지난 십팔 일 웰링턴에서는 뉴질랜드 교육부의 교육과정 개편과 관련한 회의가 열렸습니다. 뉴질랜드 전국의 초중고 교사 대표와 교육노조 그리고 전문가 그룹, 대학, 교육 관련 기관에서 육십오 명이 참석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한류문화원에서도 참석해 한국어 주간 행사와 정부의 주요 행사나 캠페인에서 한국어를 찾아보기 힘든다고 지적하고 한국어 주간도 고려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또 문맹률과 관련해서 한국에서는 거의 백 퍼센트의 국민들이 글을 읽고 쓸 수 있다고 전하고 한국과 교육과정에 대한 교환이나 연구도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오는 이십팔 일 웰링턴 시내 마이클 포울러 센터에서는 이천이십이 K-Culture Festival이 열립니다. K-Culture Festival은 주 뉴질랜드 한국대사관과 웰링턴 시청 그리고 웰링턴 한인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종합문화행사로 특히 올해는 한국과 뉴질랜드 수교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행사입니다.
일부 행사에는 한국의 전통과 현대 조화 등을 주제로 다양한 공연이 펼쳐지고 이 부 행사에는 한류의 핵심인 케이팝 경연대회가 열립니다. 이상진 대사는 식전 행사로 뉴질랜드 정재계, 학계 그리고 언론계 등 고위인사 백오십여 명을 초청해 환영 리셉션 행사를 열고 한유간 수교 육십 주년의 의미를 되새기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행사장 내 각종 부스에서는 현지 방문객들을 대상으로 혼례상 전시, 공예품 체험, 한복 입기 등 한국 전통문화를 홍보하는 한편 K-푸드, K-뷰티, 한국 관광 부스 등 최근 세계적 한류 붐을 선도하는 부스도 운영하게 됩니다. 또 한국전 참전용사들을 초청해 한국전쟁 사진전과 도자기전을 열어 이번 행사가 더욱 뜻깊은 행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운행하는 차량의 삼분의 일 이상을 전기 자동차 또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만들고 많은 배기가스를 내뿜는 자동차는 운행을 금지시킬 계획으로 있습니다. 뉴질랜드 정부는 또 지구온난화를 줄이고 기후변화의 치명적인 영향을 피할 수 있도록 사십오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저소득 가정이 전기 자동차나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바꾸는 것을 돕기 위한 오억 달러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정부의 배출가스 감소 계획은 오는 이천오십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을 완전히 없애겠다는 야심찬 계획 중 하나입니다. 최근 통계치에 따르면 입국자보다 출국자의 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 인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밝힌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일 년 동안 이민 입국자보다 출국자가 칠천삼백 명이나 많은데도 뉴질랜드 전체 인구는 오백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또 전체 인구는 오백십이만 칠천백 명으로 일 년 전에 비해 영 점 삼팔 퍼센트, 만 구천이백 명이 늘어났습니다. 이 중 남자는 이백오십사만 사천칠백 명, 여자는 이백오십팔만 이천사백 명이고 남자의 평균 연령은 삼십칠 세, 여자의 평균 연령은 삼십구 세로 밝혀졌습니다. 통계청은 출산인구에서 사망인구를 뺀 순수 자연 증가는 이만 육천사백 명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여성 일 인당 평균 출산인구는 일 점 육팔 명으로 일 년 전 일 점 육 명에서 조금 늘어났고 신생아 사망률은 천 명당 사 점 일구 명으로 일 년 전 사 점 일오 명보다 조금 늘어났습니다. 호주에서 두 건의 원숭이 수두 사례가 발견된 후 뉴질랜드 보건부는 아직 뉴질랜드에는 들어오지 않았다고 확인했습니다.
보건부는 뉴질랜드의 원숭이 수두 감염 사례가 없다고 확인했습니다. 보건부는 뉴질랜드로의 원숭이 수두 유입 위험은 낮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하고, 그러나 원숭이 수두 바이러스가 뉴질랜드로 들어올 경우 추가 전파를 막기 위해 철저하게 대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호주 보건당국은 뉴사우스웨일스와 빅토리아에서 희귀 원숭이 수두 바이러스 두 건을 발견했습니다. Dying with Dignity 뉴 사우스 웨일스의 페니 해켓 회장은 품위 있게 죽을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너무나 오랫동안 지연돼 왔다고 말했습니다. 페니 해켓 회장은 말기 환자가 장기간에 견딜 수 없는 고통을 겪지 않도록 지난 수십 년간 캠페인을 벌여온 뉴사우스웨일스 주민들에게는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페니 해킷 회장은 이 법안은 삶의 마지막 순간에 처해 있는 많은 불치병 환자들에게 엄청난 희망과 안도감을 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알렉스 그리니치 시드니 하원 의원이 초안을 작성한 이 안락사 법안은 지난해 말 하원을 통과했지만 그 후 상원에서 수정을 거쳤습니다. 뉴사우스웨일스주의 안락사법은 십팔 개월 후에 발효됩니다. 오세아니아 위클리 이번 주 순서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